천구백팔십 년에 발매되어 오락실에 있었던 아케이드 탑쓰리를 소개해드립니다. 삼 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 위는 탱크 바탈리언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에 남코에서 출시한 게임으로 남코 황금기 때 제작되었습니다. 갤럭시안과 팩맨보다도 나중에 나온 작품이지만 남코 초기의 기판인 스페이스 인베이더 삼 장 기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. 거기에 사운드 칩이 내장되어 있지 않아 비지엠이라고 할 만한 요소가 전혀 없고 이동 시의 엔진음이나 폭발음 같은 효과음 정도만 나옵니다. 플레이어는 사각의 전장에서 탱크를 이끌고 차례차례 몰려오는 이십 기의 적 탱크를 막는 것이 목표입니다. 이 위는 피닉스로 일명 불사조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 자레코의 전신 파와 전자기술연구주식회사에서 제작하고 타이토가 계약을 하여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. 게임은 당시 인기를 끌던 남코의 갤럭시안을 의식해서 만든 듯 하나 이 게임이 갖는 의의는 최초의 적 보스와의 대결을 현실화시켰다는 것입니다. 당시의 수준을 생각하면 그래픽은 나쁘지 않은 편이고 이 게임은 하나의 라운드가 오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도 특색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피닉스라는 이름 외에 불사조라는 이름으로도 불리웠습니다. 일 위는 우리한테 방구차로 유명한 랠리엑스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에 남코에서 아케이드로 발매한 카액션 게임으로 제목의 유래는 일본의 랠리 잡지인 랠리 스스레스라고 합니다. 경주용 자동차를 조작해서 미로와 같은 스테이지에 무작위로 배치되어 있는 열 개의 깃발을 모두 먹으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연막탄을 뿜을 때 끽끽끽 스러운 소리가 나는데 이게 묘하게 방귀소리 비슷한 느낌이 있어 국내에서는 원래 타이틀보다는 방구차라는 절묘한 번안명으로 오락실에서 불리웠습니다. 아마도 이 게임을 실시간으로 해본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생 중 랠리엑스라는 뭔지는 몰라도 방구차라는 이름은 아는 사람이 꽤 많을 것 같습니다.